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랜드마크 건설!
두 번째 차례네요.
너무 가까이 오면 잡아먹힌다.
더블 4. 더블 2. 5. My turn. 더블 10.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My turn.
이럴 수가.
더블 12. My turn. 9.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2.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7. My turn. 더블 12. My turn.
이럴 수가.
더블 12. My turn. 5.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랜드마크 건설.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Nice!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2.
블랙홀 바꿔치기.
더블 2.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바꿔치기.
11. My turn. 5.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Nice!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Yes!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12. 대박! 더블 2. 3. 랜드마크 건설. My turn.
블랙홀 바꿔치기.
더블 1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더블 12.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Nice! My turn. 9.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대박! 3. My turn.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대박!